샬롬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을 전합니다. 진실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길 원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메시지를 주셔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 생명을 얻는 회개를 이룰 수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회개가 무엇인지 이 시간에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잠시 동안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약 1분 연주 찬양 재생되는 동안 하나님께 깨닫지 못한 죄를 떠올려 주시기를 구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못했던 모습들, 죄악들을 모두 고백하시고 죄를 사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깨닫지 못했던 죄를 떠올려 주셨다면 잠시 영상 멈추시고 회개하신 후에 다시 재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회개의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버지의 뜻에 따라 살고자 세계 곳곳에서 이렇게 마음으로 모였습니다. 이 메시지를 전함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성령께서 강력으로 역사하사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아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날들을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을 드리는 삶으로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아래 흔들리지 않는 반석과 같은 믿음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말씀을 듣는 것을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진리가 우리의 영혼 가운데 강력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전하여드리는 메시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회개입니다. 본문 함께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6절로 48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제가 여러분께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에 대하여 강조하여 왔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기초이고 이 기초가 제대로 세워져 있지 않으면 결국에 미혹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강조하고 또 강조하여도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기록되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된다 하셨습니다. 사탄은 이 복음을 변개시켜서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가 없어도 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아도 그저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받을 것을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을 것이다 라고 사람들을 속여왔습니다. 본문을 다시 자세히 보십시오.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어디서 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들의 용서를 받게 되는 회개가 모든 족속에게 전파된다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한 죄가 죄사함을 받게 된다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저 성경에 죄라고 써 있으니까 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라 하는 이렇게 머리로만 하는 회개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하고 말씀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율법을 최대한 잘 지켜서 자기 자신을 의인이라 여기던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자들이 아니라 세리와 창녀들 같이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누구보다 절실하게 깨닫고 있는 자들을 회개시키러 오셨다 하셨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말로는 그렇지 않지만 자기 자신을 의인으로 여기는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주일 성수 잘하고 십일조 헌금 잘 내고 자기 시간 다 바쳐서 교회에 헌신하고 봉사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희생을 알아주시고 복 주시고 구원받게 하실 것이라는 기대 섞인 그 마음, 자기 자신을 의인으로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큰 착각입니다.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를 경험하지 못하였다면 당신이 행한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온전히 인정하시지 않으십니다. 로마서 14장 23절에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라고 기록된 것처럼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가 동반되지 않은 믿음은 거짓 믿음이고 거짓 믿음은 또다시 죄에 이르게 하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은 자기 자신이 본질적인 죄인임을 철저하고 처절하게 깨달은 자들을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회개케 하셔서 죄사함에 이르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땅의 교회들이 타락과 부패의 온상이 돼서 세상의 질타와 온갖 손가락질을 받는 이유, 그 원인이 어디서 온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회개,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지 못한 사람들이 목사가 되고 교회에서 직분을 갖고 또 교인이 되어 한 곳에 모여있기 때문입니다. 회개해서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받은 자들이 모여야 하는 곳이 교회인데 회개도 없고 죄사함도 받지 않은 악한 영의 영향 아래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 간판만 교회인 마귀의 소굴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한 사람이 등록 교인이 돼서 교회에 오래 나오고 십일조 헌금 잘하고 눈에 보이는 봉사, 헌신만 꾸준히 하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회개를 이루지 못한 사람들도 집사, 장로, 권사가 되는 직분자가 돼서 교회를 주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자가 직분을 받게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들도 직분을 받게 되니까 교회가 하나님의 성령 아래 인도함을 받을 수가 없으니 분열하고 당을 짓고 또 끝에는 배도의 길에 서게 되는 겁니다. 목회자라는 직책은 진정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셨던 복음 그대로를 전하여서 사람들을 회개하게 해서 하나님의 성령 안에 살게 하는 것이 그들의 책무인데, 그저 교인수 늘려서 헌금 걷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 있으니 마귀의 자녀들까지 함께 모으게 되는 겁니다. 이 마지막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를 외치지 않는 목회자와 사역자들은 회개하라 선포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정면으로 반박하는 자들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회개를 이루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의 성령을 받지 못한 자들이기 때문에 여전히 마귀의 권세 아래 있다는 말과도 같은데, 악한 영들의 권세 아래서 벗어나지 못한 자들이 교회를 주도하고 있으니 교회가 타락하고 부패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악한 영들의 영향과 그 권세 아래 잡혀있는 자들이 목회자, 사역자, 직분자가 돼서 교회를 이끌고 설교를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 교회들에 계실 수 있겠냐는 말입니다.
결국 가라지들이 교회를 지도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종교다원주의, 종교연합에 참여할 수 있는 겁니다. 상식적으로도 하나님의 성령 안에 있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이 없음을 깨닫지 않을 수가 없는데 마귀의 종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하여 배도하는 것임을 여러분이 깨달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진실로 분명히 기억하고 또 깨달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받으시는 회개, 죄사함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지 못한 자들이 말하는 거듭남, 성령 체험, 구원의 확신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십시오. 에스겔 18장 30절로 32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 것이다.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하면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나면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 원문에는 장애물입니다. 여러분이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나면 그것이 여러분에게 죄악으로 인한 장애물이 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죄악으로 인한 장애물에 걸려 넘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공의입니다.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 아래 악한 영들은 죄로 인한 참소와 공격을 지금 이 시간에도 쉬지 않고 사람들에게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구절 에스겔 18장 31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이 부분을 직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너희가 거역한 모든 범죄를 너희에게서 던지고 너희를 위하여 새 마음과 새 영을 만들어라. 왜 너희가 죽을 것이냐, 이스라엘 집아. 여러분이 거역하고 있는 모든 죄악을 던져버리고 새 마음과 새 영으로 만들라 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죄사함을 이루시기 위하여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어야만 새 마음과 새 영이 될 수 있음을 깨달으십시오. 다음 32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죽을 자의 죽음도 기뻐하시지 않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돌이켜서 살아라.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죄를 깨닫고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는다면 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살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본질적인 죄인임을 어떻게 깨닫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진정 많으십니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나 정도면 하나님 안에서 선하게 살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거야 라는 근거 없는 믿음을 버리셔야 됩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자녀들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왜 다른 목사님들처럼 휴거에 대해 설교를 안 하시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요즘 좀 있으신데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아니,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지 못한 자들이, 하나님의 성령 안에 있지도 못한 자들이 휴거를 기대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니까 제가 휴거에 대한 내용을 꺼낼 차례가 아니지 않습니까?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한 에녹과 엘리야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한 자라 칭하심을 받은 자들만이 휴거를 받아도 받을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를 이룬 자들이 그 기회를 얻을 것인데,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지도 못하고 여전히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있는 사람들이 휴거가 언제 있는지 예측해 봐야 무슨 소용입니까? 참 어디서 오는 믿음과 용기인지 참 대단합니다. 아무튼 오늘 이 메시지를 전함 받으시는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를 진정 이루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로 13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났느니라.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려면 어찌해야 합니까? 라는 많은 분들의 질문에 이 시간을 빌어 전합니다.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려면 무엇보다 우선적으로 자신이 본질적으로 악한 죄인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지 못한 자들이 전심의 회개를 할 수가 없겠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모세의 율법을 열심히 지켰으니까 자신들이 의인이라 믿었기 때문에 죄사함을 받지 못한 것이지만, 자신이 본질적으로 악한 죄인임을 깨달은 자들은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를 뉘우치고 회개할 수 있는 겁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예전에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셔서 어떤 그리스도인에게 회개하라 전하였는데 내가 무슨 그리 큰 죄를 졌냐고 나는 다 회개했다고 반발하던 기억이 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회개를 이루지 못한 그 종말은 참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죄인임을 깨달으려면 죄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죄가 무엇인지를 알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아까 읽은 히브리서 4장 내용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나타나고 세상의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여러분의 죄악, 버려야 할 모든 것을 완전히 드러나게 하십니다. 그렇게 여러분은 더 이상 어떻게 하면 죄를 깨달을 수 있는지 묻지 마시고 오늘부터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정독하면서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이스라엘 민족이 범하였던 죄가 무엇이었는지, 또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던 죄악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것들이 무엇인지 찾으시고 여러분의 죄와 대조해 보십시오. 여러분도 본질적으로 악하였던 과거의 사람들과 같은 죄인임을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그렇게 회개하고자 말씀을 묵상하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모든 죄를 드러내시고 죽을 수밖에 없는, 멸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본질적인 죄인임을 깨달으셨다면 하나님 앞에 더욱 간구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깨닫지 못하였던 모든 죄들을 모조리 드러나게 하시기를 간구하십시오. 어떠한 아픔과 대가가 있던 간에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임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이 버려야 할 모든 죄와 죄성을 모조리 드러내셔서 돌이키고 벗어나게 하시기를 전심으로 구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를 이룰 수 있도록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는 자들에게 여러 번 약속하신 대로 자유함을 주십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악한 영의 영향 아래 있든지 또 어떠한 질병과 고난 가운데 있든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는다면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성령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자들에게는 마귀의 일을 멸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주시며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복된 삶을 약속하신 대로 허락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있는 곳으로 오시겠다는 분들이 많으신데 진실로 저는 여러분이 제가 있는 곳으로 오시는 것을 원하지 않고 또 제가 감당해야 할 성도가 많아지는 것도 정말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디 여러분이 계신 그곳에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회개, 또 죄사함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셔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이 마지막 때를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삶으로 살아가시는 것, 제가 바라는 것은 진실로 이것뿐입니다. 저희 진심을 하나님의 성령께서 보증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저의 마음을 다해 여러분께 전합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전함받으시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신 회개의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소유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염소와 가라지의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아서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히 거하시는 하나님의 참 자녀들이 되시기를 진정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의 능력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를 이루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창세 전부터 예비하신 모든 은혜와 하늘의 복을 누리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진정 아버지께 은혜를 받아 살아 숨쉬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의 인도하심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나약한 존재를 기억하시고 또 생명의 복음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이 메시지를 전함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능력으로 모든 죄악을 드러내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를 이루게 하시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성령을 분명한 증거로 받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어려움과 질병 가운데 있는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더 이상 악한 영들의 속박 아래 고통받는 삶이 아니라 이 자녀들이 전심으로 회개하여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회개를 이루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과 완전한 자유를 얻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위한 삶을 살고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요 증인으로 살고자 결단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측량할 수 없는 은혜와 복을 더하시고 성령의 강력으로 인도하사 남은 모든 날들을 하나님의 기쁨이요 영광을 드리는 삶으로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